그러다가 가족이 망했어요. 부모가 이혼했다. 형제가 사망했습니다. 미친 엄마, 그룹 회장이었던 아버지가 건물에서 뛰어내려 숨졌다. 1년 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린 소녀는 막대 사탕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어린 소녀의 피아노 선생님이 되도록 해주세요. 순진한 소녀는 주저없이 동의했다. 그녀는 이 결정이 평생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소녀가 합류했기 때문에 제3자가 되어 부모를 방해하는 행위. 그건 내 아내의 지참금이야. 당신이 나에게 기꺼이 그것을 주는 한, 그럼 내가 다 해줄게. 그냥 보여주려고 있는 거야. 샤오산이 자리를 잡은 후 수렴하지 않았다. 대신에 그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모든 재산을 양도했습니다. 본인 명의로 이전, 그리고 그의 아버지가 6,000제곱미터 이상의 빚을 지게 해주세요. 결국 아버지는 눈이 내리는 가운데 건물에서 뛰어내려 자살하셨습니다. 어린 소녀는 가족의 비극을 목격했습니다. 그녀는 평생 복수만을 원한다. 그녀는 가정부로 변신하여 인터뷰를 위해 시아오산의 집에 왔습니다. 왜 우리 집에 와서 가정부가 되려고 합니까? 하녀가 되고 싶다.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는 모습이 존경스럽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가족에 합류하고 싶다. 그녀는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을 원해. 일부러 남편을 가볍게 만지는 행위. 내가 입는 옷이 좋아 보이나요? 멋진. 하지만 그건 내 일이 아니야. 하지만 나는 아내의 것이 좋다. 그녀의 보석, 그녀의 옷, 그녀의 압축을 풀어주실 수 있나요? 오늘 그 소녀의 목걸이가 사라졌습니다. 그 소녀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훔쳤다는 거짓 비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를 수색하라고 강제로 명령했습니다. 이 시간에 그 소녀는 남편이 친구들과 함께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인들의 손에서 벗어났다. 억울함의 눈물을 참으며 조용히 옷을 벗으세요. 명확하게 보이나요? 나한테 목걸이가 있나요? 이 움직임은 성공적으로 MRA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는 즉시 코트를 벗어 소녀에게 입혔습니다. 그 목걸이는 이때 다른 하인들도 사용했던 것이다. 코타나의 코트 주머니에서 발견됨. 그래야만 소녀의 불만이 해소될 수 있다. 하지만 정의를 위해, 선생님. 그 여자분이 일부러 글을 쓰고 연출을 하신 거예요. 그 목걸이가 우리 엄마 지참금이니까. 저녁에 남편이 여자의 집 문을 두드렸다. 와서 샤오산에게 사과하세요. 하지만 그 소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남편에게 향을 뿌리는 것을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부주의한 마찰, MR가 마음속에 작은 충동을 갖게 해주세요. 동시에 그 소녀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어제 23시 54분 내 옷을 입고 있었어. 당신의 남편을 이용하고 싶어요. 결혼 생활에서 가장 설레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결혼식 밤은 아니지. 그런데 제의를 잡은 그날 밤. 문자 메시지는 귀하가 보냈습니다. 예.